네, 주차장하고 관음사 사무실 이렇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온 부부입니다.
네.
<laughs> 어, 네.
나 지금부터 업됐어. <laughs>
어제 저희 영실 코스 갔었는데요. 와, 바람 초속 구에서 십 미터 바람에 날아가는 줄 알았고요.
비, 우박에 비까지.
네. 너무나도 뭐 곰탕이라 화성인 줄 알았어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우리 밖에. 근데 오늘은, 오늘이 본래 비가 온다는 날인데, 와, 날씨가 아주 너무 쨍해가지고 좋습니다.
더운당한 날이었는데. 네. 예약한 거 취소할까 할까 열 번도 더 고민하다가 안 했는데 안 하길 진짜 잘했어요.
음, 음,
어, 오늘 한라산 국립공원 드디어 왔습니다.
음.
오늘은 삼각봉 대피소에서 통제를 해서 현 위치 관음사의 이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쭉 탐라계곡 대피소, 삼각봉 대피소까지 육 킬로미터, 왕복 십이 킬로미터.
음. 야, 그래도 만만치 않겠어요?
오, 이거 여섯 시간 이상 한번 여- 출발.
네.
오, 여기가 현재 육백 미터.
Swear I will be better than I was.
어, 육백 미터.
I thought that I was special.
어제 장갑을 짜면 물이 나올 정도로 다 <laughs> 젖었었는데 호텔에서 드라이로 말려가지고 뽀송뽀송 너무 좋아.
We will be together, but I've never been so wrong.
다리, 나무 데크가 나왔는데요.
Tell me, was it worth it?
와, 어제 영실하고는 너무 <laughs> 분위기가 틀려서 좋습니다.
My heavy heart is broken, but now you're telling me that
취소 안 하길 잘했어.
네.
you're
오늘 삼월 이일은 우리 결혼기념일.
그러니까 항상 삼일절이 오면 삼일절 하루 다음 날이 저희 결혼기념일이기 때문에 아, 굉장히 의미 있는 날입니다.
어, 다음날. 아,
자, 몇 번째 결혼기념일인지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애가 대학생인데 오늘 그렇게 의미 있는 날.
음, 오늘,
날씨도 왠지 우리를 도와줄 것 같지 않아?
오늘 건강하게 즐겁게 등반하고 우리 이따 저녁 때 호텔에서 같이 와인 한 잔 마시겠습니다.
어, 그래. 어. 아.
현재 고도는 해발 육백 미터고요. 예, 오늘 삼각봉 대피소가 천오백삼십이니까, 어, 한 구백 남짓, 구백 좀 넘게 거의 한 천을 오늘 올라갔다가 와야 되고, 거리도 육 킬로미터 이렇게, 아, 정상까지 못 간다 그래서 만만한 산행은 아닐 걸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가 초반에는 그렇게 경사가 심하지 않고 이렇게 하이킹하는, 트레킹하는 수준으로 간다고 했거든요. 산대나무로 쭉 둘러싸여 있습니다. 타고 와서,
금요일날 저녁배를 타고 와서 이렇게 산에도 가고 관광도 즐기고 자주 왔으면 좋겠어.
음, 맞죠.
나는 내
멋진 계곡 나타났습니다. 야, 멋있다. 오늘, 오늘 포기했으면 진짜 서운할 뻔했다. 우리 아침에 사실 호텔에서도 완전 안개가 껴가지고 오늘 안 좋겠다 생각했는데 뜻밖의 선물이네. 구백 미터 어마어마하게 조그만데요. 저 탐라계곡 목교까지는 널널하다가, 예, 개미등 삼각봉 대피소까지.
오십 분. 빨간 데가 걱정된다.
네, 네. 계속 예쁜 조릿대 밭이 쭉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십 분 가야 돼, 조릿대밭.
<laughs>
지금은 멋지지만 좀 이따는 안 멋질 수도 있어요.
와, 멋있는 계곡 나왔습니다. 계곡 쭉 오르는 모습은 여보, 멋진 중간에 다리가 또 있어서 계곡을 건넙니다.
무시무시한 급경사 계단이 나타났는데 그래도 계단을 아기자기한 현무암 벽돌로 만들어서 즐겁게 걸어 올라가 볼게요.
비가 와서 우비 갈아입었습니다. 돌길이 상당히 발에 걸리고요. 네, 여기도 경사가 뭐 그렇게 약하진 않습니다.
되게
네, 목교를 절반 정도 왔습니다. 탐라계곡을. 현재 고도는 칠백십칠 미터. 데크길이 사실 한라산의 그런 기억인데,
얼음을 저장하는 석빙고로 얼음창고래, 얼음창고.
어, 이름이 왜 구리냐? <laughs> 구리라 구린가? 오, 음.
이 보이기 시작했어.
아, 겨우 요거밖에 안 왔어. 네, 이렇게 표지판이 자주 있어서 지루하진 않는데요. <laughs> 이게 좀 기대하게 되는데 너무 조금 조금씩 오네요. 다리 위에서 찍은, 네, 탐라 계곡의 멋있는 모습입니다. 여름에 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또 팔백 정도 오니까 이제 눈이 슬슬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좀 한 시간 경과했고요. 이런 눈이 군데군데 있는 돌길을 계속 가고 있습니다. 아직
아이젠 착용 잘했습니까?
음. 네. 아이젠을 하고 새로운 기분으로, 네. 네. 안 미끄러워서 좋은 기분으로 팔짝팔짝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숯가마턱에 도착했고요. 아, 여기 오니까 의자가 있었네요. 네. 여기서 아이젠을 찼어야 되는데. 아, 하늘 햇빛도 비치고 계속, 예, 눈하고, 예, 산이 이제 쭉 펼쳐지는데요. 예쁩니다. 예. 어, 우리 산중나무, 예, 대나무들도 군데군데 있고, 예, 봄과 겨울이 공존하는 것 같아요. 팔백 나왔습니다. 눈이 녹아서 길이 없어졌습니다. 오, 조심하세요. 예, 여기 탐방로 하루 예약이 관음사코스 한 오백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사람들 거의 없습니다. 다 취소하셨나봐요. 비 온다 그래서. 아, 저희도 비가 주룩주룩 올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이 정도면 뭐 아주 개꿀이지 개꿀. 탐라계곡, 목교, 예, 다 도착했고요. 여기에서 보니까 저 위로 희미하게, 예, 한라산의, 예, 눈 쌓인 모습이 희미하게 보입니다. 음, 여기는 목교, 음, 목교 내려가는 나무 데크입니다. 네, 가는 길에 작은 폭포와 계곡이 쭉 보입니다. 목교 나왔고요. 목교에서 바라보이는 풍경입니다. 그 무섭다는 계단입니다. 근데 저희는 계단 더 좋아해서 계단이 나타나면 절대 무섭거나 그렇지 않아요. 좋지. 이거 그냥 올라가려고 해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 계단 화이팅! 저거 진짜 까마귀인 줄 알았어. 진짜 까마귀인 줄 알았어. 화장실 나왔습니다. 여기는 드디어 해발 천 미터 지점이고요. 네, 눈하고 조릿대가 아직도 계속 있습니다. 까마귀가 있고요. 만만치 않습니다. 개미등까지 한 시간 가보겠습니다.
개...
아, 보니까 저희가 스물세 번째 결혼기념일입니다. 한라산을, 어, 올라갈 수 있는 건강을, 어, 아직 지키고 있다는 게 되게 고마운 것 같아요. 조금 올라오니까 이 능선, 네, 이렇게 보입니다. 이런 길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고도는 천오십 미터. 원점비 나왔고요. 팔십이 년도에 특전사 저 우리 군인들이 여기서 오십삼 명이 죽었다 그러네요.
달고 맛있다.
음, 쉬었다가 다시 출발하는데, 와, 오늘 날씨가 정말 계속 환상입니다. 햇빛이 아주, 야, 어제 영실에서 이랬으면 진짜 경치가 끝내줬을 텐데. 오늘 사이로 희미하게 제주 경관이 보입니다. 여기 울창한 소나무 숲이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쭉, 와, 높아요. 이 천 미터대에서 이런 소나무 숲을 보기 어렵지 않나?
개미등. 능선이 개미의 등처럼 오르락 내리락 물결처럼 생겼다고 해서 개미등인데,
개미등 도착했고요. 천삼백 미터 지점이고요. 아, 좀 발은 빠지는데 진짜 윗세오름에서 세 번에 한 번씩 빠졌었어요. 네, 여기는 좀 지루한 오르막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고도는 천삼백오십 미터고요. 다시 본격적으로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온달공주님은 화투장 비에 나오는 비광의 모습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고도는 드디어 천사백 넘었습니다. 옆으로 땅이 엄청나게 빠지고 있습니다. 하산하시는 분들 몇 분 만났어요. 왜 이렇게 늦게 출발했냐고 하시는데 <laughs> 어차피 저희는 삼각봉까지만 갈 거였기 때문에 천천히 출발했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십오 분 걸린다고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눈길 능선길입니다. 천오백 미터 지점이고요. 저 멀리 삼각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와, 삼각봉 멋지다.
아, 삼각봉 저 위로 해가지고 저 위에가 정상인 것 같아요. 저 위쪽에.
거대하다. 정상은 아직 안 보이지?
음, 저 뒤에, 저 위에 오른쪽 위로 해서 정상 앞 바로, 네, 정상 탐방 통제됐고요.
와,
옆에 삼각봉 대피소 모습이고요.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저쪽 저 위에 여기는 대피소 안의 모습이고요.
봉 대, 드디어 삼각봉 대피소에 왔고요.
음, 음, 좀 지루했지?
힘들었어, 나. 어, 아니, 발도 빠지고
음.
막 발이 푹푹 빠지니까 힘들더라고. 아, 따뜻해서 좋다. 자, 삼각봉 대피소에서 먹는 참깨라면.
어, 천오백 미터에서 먹는 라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 참깨라면 광고하는 것 같아.
음. 음. 근데 참깨라면이 좋아.
음, 자극적이지도 않고.
음. 어. 음. 음. 김밥도 먹어요.
음, 김밥은 참치마요 전 편의점 참치마요.
음. 와, 참치 엄청 많이 들었어.
음.
음. 음. 갑작스러운 비보를.
갑작스럽게, 네, 우리 타고 온 배, 어, 퀸 제누비아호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예상치 못한 풍랑으로 인해서
전 내일 전
전 배가 결항이 돼서 새벽 다섯 시에 네 시에 출항을 한답니다.
네 시에
새벽 네 시에.
잠도 자지 말고 가야지.
아, 어, 이 비바람을 뚫고 네, 하산 시작하겠습니다. 아, 저희는 막 빠른 속도로 하산하고 있고요. 현재 고도는 천백오십 미터 지점이고 비가 막 많이 오고 안개가 껴서 어제 봤던 몽환적인 분위기, 하얀 세상에 비가 오면서 안개가 쭉 꼈습니다. 어, 대나무하고 네, 쭉 멋있는 눈하고 있어서 찍어봅니다. 곡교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물난리가 났습니다. 하산, 하산길도 역시 이런 돌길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게 장점하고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단점은 발이 좀 아프고 좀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는 그런 단점이 있는가 하면, 장점은 현무암이라 그런지, 어, 비를 엄청 빨리 밑으로 좀 이렇게 보내서, 어, 별로 미끄럽지도 않고, 음, 비 오는 데는 어쨌든 좋은 것 같아요. 십삼 킬로미터, 딱 십삼 킬로미터고 여섯 시간 걸렸어요.
음. 네.
그래서 올라가는데 세 시간, 내려가는데 두 시간, 밥 먹고 쉬는 시간 한 시간.
아, 두 시간, 쉬는 시간, 한 시간.
예. 그래서 관음사 코스로 관음사에서 네, 삼각봉을 찍고 원점 회귀했고요.
음. 네. 네.
어, 느낀 점은 열한 시 삼십 분 그 동절기 관음사를 패스하려면 어, 예, 최소한 여덟 시, 여덟 시 이전에 출발을 해야 되겠다.
꼭 세 시간 이상 먼저. 아니. 어. 네.
그리고 하절기에는, 어, 아홉 시, 네, 아홉 시까지 하면 패스할 수 있겠다.
어. 아홉 시까지. 어. 네. 네.
그걸 느꼈고요.
오늘 우리 결혼기념일 기념 등반.
음, 네.
그래도 의미 있는 등산이었고, 다른 날씨에 또 와봐야지.
음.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 아, 관음사 삼방면 등산 통과! 수고했습니다.
음, 음.